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지금 중앙에 있는 흑돌들은 한 집밖에 없는데요. 이 아래쪽에서 흑이 한 집을 더 만들어야 됩니다. 근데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요. 야, 여기서 어떻게 한 집을 만들 수 있을까? 예, 이렇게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, 흑은 이 잡혀있는 흑돌들을 활용해서 이 두 점들을요, 백돌을 어딘가 하나 잡아야 됩니다. 여기에서 뭐 흑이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는 건 정말 이거는 말도 안 되는, 이런 거죠. 자, 그래서 흑이 이제 아주 그걸 해야 되는데, 자, 일단, 가만히 이렇게 젖히는, 이 수가 정수입니다. 자, 지금 흑이 여기를 이제 먼저 반드시 젖혀야 되는데, 여기나 요거를 이제 단수 치면 안 돼요. 요건 이제 제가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리고, 일단 여기를 젖혀야 됩니다. 자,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, 이 도대체 뭐야? 단수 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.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. 이때도 뭐 흑이 이렇게 단수 치고 단수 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인데요. 이것도 아무것도 아닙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백이 여기 이렇게 이제 단수를 쳤을 때, 흑에게 아주 기가 막힌 이런 방법이 있는데, 바로 여기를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죠. <laughs> 이 바둑 처음 배운 사람 아니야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자, 계속해서 이제 백이 넉점을 잡기 위해서 뭐 이렇게 단수를 치던가, 뭐 이렇게 단수를 치던가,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. 자, 근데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면은요, 흑이 먹여치고요. 백이 따낼 때 이렇게 먹여칩니다. 계속해서 한 점 따내면 요거도서 이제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는 거고요. 이렇게 따내면은, 따내서, 요거 이제 흑돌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백이 이렇게 뒤에서 흑 넉점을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, 자, 그러면 그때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는 거예요. 이 교환을 이제 안 하는 이유가 이렇게 두면 이제 아래쪽에서 둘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받는지 보고 요거 두면은 위에서 단수 치고 그때 살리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 흑돌들이 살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젖히고 가만히 있는, 이 수가 아주 이제 기가 막힌 수인데요. 백이 여기서 뭐 많이 그냥 이렇게 단수 치면 흑이 먹여치고요. 따내면 이렇게 먹여쳐서 요것도 이제 백이 환격에 걸렸죠. 따내는 거는 이렇게 흑이 되따내고요. 또 아래쪽에서 백 잡는 거는 백돌 석점을 잡습니다.
자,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젖히는 게 정수인데 뭐 단수 치면 왜 안 되는지는 이제 아시겠죠. 계속해서 이렇게 넘어가도 백의 뒤에서 단수 치고요. 이으면 단수, 이으면 단수 쳐서 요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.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이번 문제. 아주 재미난 이런 문제였는데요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